안녕하십니까, RealGrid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EST API 서버에서 JSON 데이터를 가져와서 RealGrid에 표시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우선 GitHub에 RealGrid open tutorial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예제 보기에 보시면 JSON 데이터 가져와 뿌려주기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고요. 잠시 기다리시면 이렇게 데이터가 화면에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부터는 코드를 직접 작성해 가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난 영상에서 만들었던 빈 그리드를 화면에 나타나는 소스 코드이고요. 이 소스 코드에 살을 붙여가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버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부분은 jQuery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조금 크게 하고요. 스크립트 태그를 하나 늘리겠습니다. 그리고 파일은요, 같이 배포된 폴더에 보시면 JS에 jQuery라고 있습니다. 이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데이터가 잘 불러와지는지 확인을 해 볼 건데요. DOM content loaded 이벤트에 코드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점 찍고 getJSON, 그리고 서버 주소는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실행시킬 람다 함수를 만들어야 되고요. 파라미터로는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함수가 시작이 됐을 때 console log를 이용해서 데이터가 제대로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save를 먼저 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Open with Live Server를 선택하시면 자, 화면에 뜨고요. 그리드는 아무것도 표시가 되지 않을 거고요. 콘솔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점박이 버튼을 누르시고 도구 보기에서 개발자 도구를 선택하신 다음에 콘솔 창에 보시면은 데이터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요. 100개의 데이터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 보시면은 user ID, ID, title의 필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져온 데이터를 그리드에 표시해 주기 위해서는 provider에게 데이터를 채워 넣어야 하는데요. 여기서 provider 하시고 fill json data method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받은 데이터를 넣어주시고 그리고 fill mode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fill mode 하시고 난 다음에 string으로 set 하시면은 기존에 혹시 데이터가 있다 하더라도 무시하고 완전히 덮어쓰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 다른 방식들에 대해서는 tutorial 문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Provider에게 데이터를 넣어줬다 하더라도 그리드 화면에는 변화가 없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그리드 화면에 표시해 주기 위해서는 필드와 column 설정 두 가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column과 필드를 하나씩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필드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ovider 점 찍고 set fields 하신 다음에 배열을 선언하시고 그리고 필드를 하나씩 하나씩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Field name, Field name은 아까 전에 가져온 데이터 중에서 id와 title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id 하시면 되겠고 하나 복사해서 타이틀을 추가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에서 이 두 개의 필드를 사용하겠다는 선언이 되겠고요. 이제 그리드의 column에 나타나는 그것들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 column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grid view에 set columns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배열을 선언하시고 column을 하나씩 하나씩 추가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일단 column의 이름은 아무거나 넣어주셔도 되는데 필드 이름하고 같게 일단 설정하겠습니다. 꼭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그리고 이 column이 어느 필드에서 데이터를 가져올 것인지, 어느 필드에 연결된 건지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field name을 쓰시고 그리고 id 하시면 이 column은 이 필드에서 데이터를 가져오겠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우리가 필드가 하나 더 있죠. 그래서 복사해서 타이틀이라고 이름을 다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해 보시면은 자, 오른쪽에 데이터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지금까지 JSON 데이터를 서버로부터 가져와서 그리드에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XML이나 CSV 포맷을 읽어오는 것도 동일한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tutorial 문서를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필드와 column에 대해서는 더 세밀한 설정도 가능한데요. Column을 한글로 표시하거나 체크박스나 차트를 표시하는 등의 기능들은 추후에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RealGrid였습니다.